손에서 손으로 이동하는 세균, 눈, 코, 입, 우리 가족 호흡기로 침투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세균. 통째로 삶을 수 없다면 이젠 광 세척하십시오. 섬광이 펑! 빛폭탄이 터졌다! 세균 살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강력 살균 효과. 그 비밀은 바이탄 속 유브이씨 램프 이백에서 이백팔십 나노미터 영역의 빛의 파장으로 강력한 살균 작용. 삼백육십 도 전방향 광세척으로 어디든지 사용할 수 있는 조용한 세균 사냥꾼. 휴대용 유브이씨 살균기 바이탄.
세균 많은 신발장, 현관 등 그냥 어디든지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끝! 삼십 초 후 강력한 빛파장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효과를 발휘하는 바이탄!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통째로 삶을 수 없다면 이제 광세척하십시오. 무선이니까 어디서나 언제나 주방에 두면 주방 곳곳 세균 살균 바이탄. 화장실에 두면 화장실 세균 살균. 옷장 속에 세균 통살균. 쿰쿰한 팬트리, 다용도실 통살균 바이탄. 싱크대 속 살균도 바이탄. 전자레인지 속에 넣어 살균. 세균 번식 쉬운 냉장고 속 살균 바이탄. 냄새나는 세탁기, 건조기 속 통살균까지. 대장균, 녹농균, 황색 포도상구균, 폐렴균, 살모넬라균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강력 살균 효과.
바이탄 딱 하나면 온 집안 다 살균하고 찜찜했던 세탁기 속, 전자레인지 속까지 통으로 살균해주니까 너무 개운해요.
매일 만지는 리모컨, 핸드폰 살균. 컴퓨터 키보드, 마우스 등도 살균. 드레스룸 옷장도 통살균. 냄새나는 신발장 세균도 바이탄. 자주 세탁 힘든 침구류, 침실 살균 바이탄. 아이들 유모차에 올려 살균. 아이들 이유식기, 인형 등 아기 장난감 살균. 아이들 카시트도 살균하세요. 컴팩트한 크기, 전기선이 없어 어디든지 휴대 간편. 자동차 실내 통살균도 트렁크 속도 바이탄. 뿌리는 살균제와 달리 빛으로 살균하는 원리. 삼십 분 작동 후 자동 오프로 더욱 안심. 반영구적 무선 충전식 유브이씨 살균기. 바이탄 본품, 충전 케이블, 사용 설명서까지. 이 모두가 기적 폭탄가 이만 구천팔백 원. 유사품 절대 주의. 바이탄 정품 마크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지금 전화하세요.
힘들게 뿌리고 닦을 필요 이젠 없습니다. 옷장, 싱크대, 변기, 세탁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속까지도 통째로 삶을 수 없다면 이젠 무선 유브이씨 살균기 바이탄하세요. 그냥 켜두고 나가시면 삼십 초 웨이팅 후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팍팍팍 살균! 이야, 정말 신기하죠? 빨리 주문하셔서 온 집안 곳곳 살균하세요.
첫째, 유브이씨 강력한 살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세균. 아직도 뿌리느라 고생하십니까? 통째로 삶을 수 없다면 이제 광세척하십시오. 섬광이 펑! 빛폭탄이 터졌다! 세균 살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강력 살균 효과. 그 비밀은 바이탄 속 유브이씨 램프. 이백에서 이백팔십 나노미터 영역의 빛의 파장으로 강력한 살균 작용. 화장실에 두면 화장실 세균 살균, 옷장 속의 세균 통살균, 쿰쿰한 팬트리, 다용도실 통살균 바이탄, 싱크대 속 살균도 바이탄, 전자레인지 속에 넣어 살균, 세균 번식 쉬운 냉장고 속 살균 바이탄, 냄새나는 세탁기, 건조기 속 통살균까지.
세균이 우글거리니까 락스 붓고 닦고 힘들었는데 이젠 바이탄 덕분에 아주 편해졌어요.
둘째, 언제 어디서나 통살균. 드레스룸 옷장도 통살균. 냄새나는 신발장 세균도 바이탄. 자주 세탁 힘든 침구류, 침실 살균 바이탄. 아이들 유모차에 올려 살균. 아이들 이유식기, 인형 등 아기 장난감 살균. 자동차 실내 통살균도 트렁크 속도 바이탄. 캠핑 가서 텐트 실내 살균. 차박 전엔 꼭 차 실내 살균 바이탄.
살균하고 싶은 곳에 켜두면 소음 없이 자동 작동하고요. 삼십 분 후 알아서 꺼지니까 더욱 편리하겠죠? 이젠 바이탄으로 매일매일 살균하세요.
반영구적 무선 충전식 유브이씨 살균기, 바이탄 본품, 충전 케이블, 사용 설명서까지. 이 모두가 기적 폭탄가 이만 구천팔백 원. 유사품 절대 주의. 바이탄 정품 마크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지금 전화하세요.